과식 후 빠르게 소화하는 방법. 과식 후 빠르게 소화하기 위해서 몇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걷기나 가벼운 운동. 식사 후 걷기나 가볍게 운동하는 것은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기관을 활성화시킵니다. 단순한 스트레칭이나 요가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량의 생강. 생강은 소화를 촉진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자연적인 소화제입니다. 식사 후 생강차를 마시거나 생강을 조금 추가한 음식을 섭취해보세요. 소화를 돕는 차. 소화를 돕는데 효과적인 차로는 생강차, 민트차, 생강과 레몬을 넣은 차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차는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작은 식사. 과식 후에는 다음 식사에 조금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고 가벼운 식사를 통해 소화기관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수분 섭취. 식사 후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소화를 돕는데 중요합니다. 물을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수분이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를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소화를 돕는 음식. 소화를 촉진하는 음식으로는 요거트, 발효된 음식의 김치, 발효된 채소, 소화를 돕는 허브의 야생, 참나무잎, 우슬 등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 식사 후 몸을 돌리거나 허리를 굽히는 등의 스트레칭 운동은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식 후에는 위장이 부담스러울 수 있으므로 위의 방법들을 시도하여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지속적인 소화 문제가 있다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